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JG하모니입니다. 오늘은 송림분식 송림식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봄 날씨여야 되는데 갑자기 겨울 날씨가 돼가지고.
송림분식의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네, 오늘 저는 송림분식에 있는 송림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사장님, 저 정식 하나만 주세요. 양배추 샐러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송림분식의 기본찬은 항상 매일매일 바뀌는 반찬 4가지로 나옵니다. 그리고 계란 후라이는 개당 하나에 500원. 그래서 저는 항상 계란 후라이 2개를 주문합니다. 송림정식이 돈가스와 생선가스 세트인데 돈가스 같은 메뉴를 시키면 밥을 저렇게 납작한 그릇에 담아서 퍼주십니다. 네, 기본국은 콩나물국 나왔고요. 이것도 미역국이랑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네, 이게 바로 송림분식의 송림정식입니다. 송림정식은 돈가스와 생선가스가 같이 나오는 세트 메뉴예요. 양식 세트 메뉴입니다. 큼지막한 비엔나 소세지 튀김도 있고요. 만두도 나오고요. 양배추 샐러드와 콘샐러드도 함께 나옵니다. 네, 이렇게 송림분식에서 송림정식을 시키시면 반찬 4가지와 그리고 송림정식, 그리고 밥, 그리고 국, 그리고 제가 추가한 계란 후라이까지 이렇게 한상 멋지게 나옵니다.
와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들 아시죠? 35년 돈가스 킬러 명훈이의 칼질 솜씨. 짜잔! 이렇게 돈가스랑 생선가스가 예쁘게 잘 썰어졌습니다. 먼저 생선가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송림분식의 생선가스는 가시가 하나도 없는 생선살만 이용해서 잘 튀겨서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사모님께서 직접 만드신 타르타르 소스도 느끼하지 않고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돈가스인데요. 돈가스의 크기와 두께는 그렇게 크지 않은 일반적인 돈가스 크기의 사이즈인데요. 달콤한 맛이 일품인 송림분식의 특제 소스 때문에 돈가스 맛이 예술입니다. 그리고 정식에서 나오는 만두튀김과 비엔나 소세지 튀김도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요즘 같은 물가에 계란 후라이 하나에 500원 받으면 정말 싸게 받는 거 아닌가요? 저는 계란 후라이를 너무 좋아해서 항상 2개씩 시킵니다. 계란 후라이는 처음에 주문하실 때 반숙이든 완숙이든 본인의 취향에 맞게끔 말씀하시면 사모님께서 맛있게 구워주십니다.
맛있는 소시지 반찬도 나오고요. 오늘 완전 개탔습니다. 사랑하는 제 여자친구 덕선이가 좋아하는 감자볶음도 나왔네요. 덕선이랑 함께 왔으면 시금치는 손도 안 댔을 거예요. 여러분 편식하지 마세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저는 경양식 돈가스에서 나오는 양배추 샐러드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항상 돈가스를 먹으러 가면 양배추 샐러드를 추가하거나 처음 주문할 때 많이 달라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양배추가 몸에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양배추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송림분식 콩나물국이 얼큰해서 술 먹고 난 다음날에 항상 이모님께 콩나물국 리필 한 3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콩나물을 좋아하긴 했는데 어른이 돼서 술 먹고 또 콩나물국을 이렇게 좋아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부족한 반찬이랑 국은 말씀하시면 얼마든지 친절하게 갖다 주십니다. 저는 김치를 가지러 갔다가 깍두기가 있어서 깍두기를 가져왔습니다. 소세지 반찬 좋아하는 초딩 입맛들 손님들은 송림분식으로 오세요. 소세지가 넘쳐납니다. 사장님 부부 내외 두 분에서 함께 하시는데요. 사장님은 배달과 홀 서빙, 그리고 사모님은 요리를 담당하십니다. 네, 오늘도 음식을 하나도 남김없이 송림분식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식사 맛있게 했으니까 또 깨끗이 정리해드리고 가야죠. 뿅! 명훈이 11년 단골집 송림분식, 송림식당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양동 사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송림분식은 사장님께서 직접 배달도 하십니다. 자양동 건대 쪽 살고 계신 분들은 송림분식 전화하셔가지고 배달 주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네.